장 봐왔습니다. 콩나물 졸라 많아. 어떡해.
어디로 가야 되나? 어, 히얼론 아닙니다만 이건데? 방금 지나갔는데? 지나갔는데? 다시 한 번만.
어머. 어머머머. 맞아, 맞아. 맛있겠다. 음.
음,
다행이다.
맛있어. 아, 뭔지 기억이 안 나네?
기억해내, 빨리.
맛있는데.
일반 맛도 진짜, 이게 초코맛도 진짜 맛있어.
초코맛도 있어?
오, 초코맛 레전드. 이거 먹어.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찐 수박 맛이야.
야, 대박.
그치?
이거 그냥 수박인데?
어, 그냥 수박이지.
우와.
Non più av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Non più avrai questi bei pennacchini, quel cappello leggero galante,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quel vermiglio d'onesco color. Non più avrai quei pennacchini, quel cappello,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Non più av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Fra guerrieri po' farbacco, gran mustacchi, stretto sacco, schioppo in spalla, sciabla a fianco, collo dritto, muso franco, un gran casco, un gran turbante, molto onor, poco contante, poco contante, poco contante. Ed invece del fandango.
카카오맵에서 거제도 맛집 쳐가지고 20페이지까지 봤습니다. 몇 개 이렇게 추려보긴 했는데 다는 못 가고 조금 아쉽지만 제일 괜찮은데 뽑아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몇 군데만 추려봐야겠죠? 컷! 갑시다. 결론 쓰던 거. 으악! 미쳤다. 미쳤나봐. 들어가, 들어가. 오, 됐다. 야, 좀 괜찮아. 진심 다 젖었어.
맛있겠다.
어, 빨리 먹자. 어, 배고파.
누구 나와?
손석구. 뭐야? 이거 안 돼? 뭐야?
짜란. 와, 맛있겠다. 밥은 시간이 남아가지고 마라샹궈부터 먹고 있어야겠어요. 오! 아, 이렇게 물이 고여서 여기 이 물이 빠져서 저장이 되는 건가 보다. 어떻게 드러내지? 일반 밥이랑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 조금 진 느낌?
아, 너무 더워. 것 같아. 땀 아니고 손 닦은 거 이렇게 습관처럼 이렇게 해서 그런 겁니다. 땀 아닙니다. 오는 길에 장을 좀 봐왔는데 맥도날드 너겟 이거 1,000원이더라고요. 이거랑 소스는 sweet and sour. 또 내일 아침에 먹을 빵이 없어서 크랜베리 치아바타 사왔고요. 소금빵도 있길래 하나 사와봤습니다. 제 아침에 주식인 계란. 아, 이거 사왔는데 왜 이렇게 덥고 힘들지? 귀엽다. 오, 이 정도면 아주 괜찮군요. 오, 맛있겠죠? 잘 산 것 같아. 애기 엉덩이 같은 느낌.
이거 저번에 사놨던 숯불 뭐 어쩌고 소스인데 이거 한번 뿌려보려고. 비벼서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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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뭐 찹쌀 먹고 생각 안 하고 있다고. 아, 카페포지.
거기에서 팔고 있는 코코넛 스무디, 코코넛 커피.
다가 네, 또 내려가야지.
바로 먹어야지. 맛있겠죠? 불안한데?
이상한데? 카메라 너무 위에 있는데 이거? 뭐야? 미쳤나봐. 어떡해? 어떻게 살릴 수 있나? 살릴 수 있으셈?
안녕하세요. 배우 조정석입니다.
아까 아보카도 1,000원 했던 거 하나 샀고, 처음에 갔던 그 팝업, 그릇 파는 팝업 말이 안 나오네. 여름 휴가 전에 동생 집에서 하루 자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래도 처음 가는 거니까 뭐라도 사야 할 것 같아서 수저 받침대랑 망원동에서 갔던 소품 샵에서 또 이렇게 무언가 샀습니다. 이건 비밀이에요. 이거는 제 그릇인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여기에 이렇게 약간 티가 있어서 9,000원 주고 샀는데 크기도 이렇게 한 뼘 정도 되고 약간 그 베라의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그거 생각나는 느낌? 이거는 뭐 가리고 먹으면 되지.
이거는 아까 바지 두 개 고르던 것 중에 파란색 체크 바지로 샀어요. 남동생 그 휴가 갔을 때 입으면 이쁠 것 같아서 40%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 그릇입니다. 동생 거 사러 가서 제 것만 더 많이 사온 것 같은데. 동생을 줄까? 동생을 줘? 근데 내가 갖고 싶어. 근데 동생 선물이 조금 뭔가 부족한데? 이거를 줘? 이것도 동생 줄까 봐요. 그럼 이것도 뜯으면 안 되겠다. 그릇은 뭐 나중에 또 사면 되니까 우선 동생 결혼을 축하해주는 의미로다가 제 거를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봤는데 제 거를 넘겼으니까 동생 걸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요거 수저 받침대 요거 제가 갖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뜯어. 따란. 귀엽죠? 동생아, 이건 내가 갖도록 할게. 강낭콩이랑 아스파라거스. 귀엽죠? 이거는 이제 제 겁니다. 헛.